오른쪽 밑에 있는 공과 왼쪽 위에 있는 공은 절대로 칠 수가 없어요. 가운데 있는 공만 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안녕하세요, 헬프미TV 이종혁 프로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레슨 내용은요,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을 하실 때 실수가 나오면은 뒷땅이 나거나 top ball이 나거나 하는 문제가 가장 보편적이잖아요. 그런 문제는 뭐 땅을 먼저 치거나 공 위에를 치거나 하는 문제점이지, 보통은 이 클럽 페이스 면에 공이 다 맞아요. 하지만 클럽 페이스 면에 공을 맞추지 못하고 이 넥 쪽에 맞는 생크가 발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생크를 어떻게 우리가 연습장에서 스스로 교정을 할 수 있는지 제가 오늘 간단하게 연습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드려 볼 텐데, 보통 생크가 나는 분들을 보면은 스윙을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너무 채가 안쪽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페이스면에 맞추지 못하고 이 샤프트 넥 쪽에 맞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이렇게 맞게 되면은 공이 페이스면에 맞지 않았기 때문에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아예 예측을 할 수가 없는 문제가 발생을 해서 너무나 안 좋은 문제가 이제 계속 발생을 할 수밖에 없고, 생크가 한번 나기 시작하면은 걷잡을 수 없이 계속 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를 연습장에서 어떻게 교정을 할 수 있는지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보통 생크가 나는 분들을 보면은 공을 칠 때 페이스면이 와서 그대로 공을 가격하지 못하고 너무 안쪽으로 와서 이렇게 넥 쪽이 공을 향하기 때문에 생크가 발생을 하는데, in으로 너무 내려오다 보니까 이렇게 치고 바깥으로 채가 쭉 빠져나가게 돼요. 그러면 채가 지나가는 길이 이런 식으로 너무 지나친 in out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런 문제는 이런 식으로 공을 왼쪽 위에 하나, 오른쪽 밑에 하나 이렇게 공을 두고 가운데 공을 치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장애물을 만들어 놓고 공을 치는 연습을 해보는 거죠. 생크가 발생하는 분들을 보면은 이 세 개의 공을 다 치게 될 거예요. 근데 이 오른쪽 밑에 있는 공과 왼쪽 위에 있는 공을 장애물로 두고 절대 공을 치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스윙을 한다면 채는 안쪽으로 오지 못하고 오른쪽 밑에 있는 공을 피해서 이런 식으로 내려와서 맞고 그대로 일자로 안쪽으로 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렇게 돼야 생크가 완전히 교정이 되는데, 보통은 페이스면이 와서 공을 치기 때문에 왼쪽 위에 있는 공과 오른쪽 밑에 있는 공을 절대 건드릴 수가 없는데, 생크가 발생하는 분들은 오른쪽 밑에 공부터 치고 왼쪽 위에 공까지 타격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너무 안쪽으로 내려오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어떻게 공을 쳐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정상적으로 공을 치게 되면은 오른쪽 밑에 있는 공과 왼쪽 위에 있는 공은 절대로 칠 수가 없어요. 가운데 있는 공만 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가운데 있는 공만 타격을 해야 절대 생크가 발생하지 않고 클럽 페이스면 딱 가운데 공을 맞출 수 있는데, 생크가 나는 분들은 너무 지나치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이 세 가지 공을 다 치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바로 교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생크가 한번 발생을 하면은 계속해서 발생하는 문제가 생기니까 극단적으로 장애물을 만들어주고 절대 양쪽에 있는 공을 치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연습을 하는 거죠. 가운데 있는 공만 치게. 그러면은 절대 생크가 날 일이 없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공 두 개로 생크를 바로 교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연습장에서 공을 치다가 생크가 발생을 한다, 한번 발생을 했더니 계속 나온다 했을 때 공을 왼쪽 위에 하나, 오른쪽 밑에 하나 두고 가운데 있는 공만 치는 연습을 하시면은 정말 빠르게 생크를 교정할 수 있을 겁니다.